<laughs> 자, 이제 capstone 준비도 지금 끝났고, 저희는 다행히 잘 준비를 해서 스튜디오에 다 이제 안착을 시켜놨고, 팀 A는 오늘 그 장소를 다른 팀이 지금 다른 분들이 학생들이 지금 capstone 찍는다고 쓰고 있어가지고 거기는 준비를 그냥 장비만 준비해 놓고 실제로 거기다 세팅을 못했어요. 세트도 못 찍고. 그래서 그 친구들은 이제 일찍 와야 되는 상황에 빠져 있어요. 다행히 저희는 스튜디오가 비어 있어서 다 세팅을 했다는 거. 대신 이제 내일은 좀 늦게 끝날 수도 있어요, 저희는. 이건 뭐냐면 저희 학교 이제 셰프 스쿨 친구들이 만든 간식인데, 이거 그냥 chef's meal이라고 해가지고 학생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거든요. 도서관 옆에 가면. 그래서 어쩔 때는 이런 달콤한 거 디저트류 줄 때도 있고, 초콜릿 같은 거, 어쩔 때는 뭐 샌드위치 같은 거 있을 때도 있고, 고기나 밥류가 있을 때도 있고, 뭐 그때마다 이제 재료 사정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남는 재료 버리지 않고 잘 만들어서 학생들한테 이제 무료로 나눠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, 그때 받은 겁니다. 네, 누가라고 하더라고요. 누가 아시죠? 누가 봐 할 때 누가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거 누가래요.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제가 근데 이거 디저트 보는 눈이 있거든요. 딱 이렇게 생겼을 때 아, 이건 맛있는 거다 해서 좀 제가 가져왔는데 맛있더라고요. 안에 이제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. 한번 까서 먹으면서 가보겠습니다. 이거 capstone 했더니 배고프네. 좀 까느라 앵글이 좀 엉망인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생겼어요. 안에 견과류들이 콕콕콕 박혀있고 겉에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설탕 같기도 하고 이게 누가인가 보죠? 뭐 아무튼 되게 달콤한 게 겉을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. 약간 무슨 프로틴 바 같기도 하고 뭐 이제 초코 없는 초코바 같은 느낌이에요. 맛도 딱 그렇습니다. 초코 없는 초코바 같은 느낌입니다. 그래서 되게 맛있더라고요. 먹으면서 갈게요. 배고픕니다. 견과류가 꼭꼭 씹혀서 맛있어요. 어둡다. 달다. 종이까지 먹으면 안 되는데. 맛있네요. 일을 해서 그런지 저녁엔 별로 안 춥네요. 오히려 아까가 더 추웠지. 와우. 쉐보레도 엄청 큰 픽업 트럭 있네요. 제가 캐나다에 오지 않았다면 절대로 먹어보지 않았을 것 같은 이름의 간식입니다. 누가라니. 옛날에 다 먹고 말아야겠다. 쓰레기통. 쪽?
옛날에 보면요, 이렇게 동그란 사탕 말고 약간 길쭉하게 생긴 사탕이 있었어요. 거기 보면 여러 가지 맛이 있거든요. 봉지로 이렇게 싸져 있는 사탕이죠. 그 중에 누가 맛이 있었어요. 근데 뜯어보면 하얀색 사탕이 있었어. 뭔지 아세요? 거기 이제 뭐 기억이 확실히 안 나는데 레몬 맛도 있었던 것 같고 포도 맛도 있었던 것 같고 딸기 맛, 또 뭐 다른 맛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건 많이 먹고 마지막에 남는 건 딱 두 개. 누가랑 계피. <laughs> 계피는 딱 봐도 안 먹고 싶게 생겼어요. 색깔도. 계피가 이제 어른들 맛이라 많이 남았고 누가도 은근 많이 남았어요. 왜냐면 제 기억으로는 다른 사탕들은 다 투명한 봉지였거든요. 그래서 안에 색깔이 보여요. 근데 누가만 하얀 색깔이었어. 그러니까 투명하지 않았어요. 하얀 색깔 불투명한 봉지에 담겨 있는 거예요. 유독 누가만. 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네. 근데 까보면 또 하얀색이야, 그게 또. 근데 그거 알죠? 그러니까 원래 사탕은 아무리 더워도 그 형체가 막 흐물어질 정도로 더우려면 진짜 많이 더워야 되거든요. 아무리 더워도 형체가 막 없어지진 않는데 누가 맛 사탕은 유독 쉽게 형체가 흐물어져서 더운 여름에 어디 베란다 같은 데 잠깐 있다가 며칠 거기다 놔뒀다가 이제 딱 까면 그 막 그 봉지 그 모양 그대로 굳어가지고 딱 뜯으면 떠다닥 소리 나면서 <laughs> 봉지 모양이 거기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게 기억이 나요. <laughs> 그게 제가 기억하는 누가인데 이 누가는 되게 맛있네요. 맛있게 만들었어. 우리 셰프 학교 친구들을 잘하는 것 같아요. 저번에 무슨 약간 중동 맛이 나는 치킨 스테이크? 그리고 터키 스테이크? 같은 거 있어서 먹었거든요. 근데 와, 되게 맛있었어요. 근데 고급진 여기 식당에서 먹는 느낌? 중동 음식 맛있잖아요. 병아리 콩 같은 거 있고 막 뭔지 아시죠? 너무 맛있었어 나는. 그래서 기회가 될 때마다 셰프 스쿨 친구들이 만든 chef's meal 받으려고 기회가 될 때마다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요. 너무 맛있거든. 이것도 맛있다. <laughs> 아무튼 든든하게 배를 또 채웠고 가고 있는 길입니다.
오늘은 늘 오던 길로 가고 있어요. 네, 늘 가던 길이 제일 편하죠 뭐. 이게 capstone 준비는 저번에 또 한번 해봤다고 또 나름 또 부드럽네요. 다행히 여기 4학기 친구가 없어졌는데 또 다른 4학기 친구가 와가지고 빈자리를 메워줬어요. 네. 그 친구도 4학기 친구인데 여러 가지로 잘 도와줬습니다. 뭐 본인도 하는 거니까요. 도와줬다기보다는. 근데 뭘 이제 해줬냐면, 이제 뭐 장비 다루고 세팅하는 거야 우리 친구들도 잘하고 그런데 중요한 건 뭐 이제 장비 챙기는 거, 그런 거를 이제 좀 잘 해줬고, 뭐 이 장비 저 장비 뭐가 없어지는지 뭐가 있는지 꼼꼼하게 잘 챙겨줬고, 그런 게 참 좋았고요. 그랬습니다. 그런 친구들이 하나씩 있어줘야 이제 화투로 뭔가가 이렇게 안 없어지는 것 같아요. 막 현장에서는 막 바쁘고 서두르다 보면 중요한 거 이제 놓치고 갈 때도 있고 막 이런데, 그런 거를 이제 미연에 방지를 딱 해주더라고. 오늘 뭐가 있었냐면, 이제 그 감독이 보는 모니터를 이제 설치하는데 그걸 이제 video village라고 그래요. 거기 이제 큰 모니터 이제 두 개, 카메라가 두 대니까 큰 모니터 두 대를 딱 놓고, 영화 보면 감독님들 앉아가지고 모니터만 보고 있잖아요. 딱 그거 만드는 거거든요. 그걸 여기서는 video village라고 하더라고요. 그냥 뭐 village니까 마을? <laughs> 비디오를 위한 마을인가? 아무튼 뭐 그런 느낌이에요. 테이블 하나에다가 모니터 놓고 이제 거기다가 다 연결해 놓는 거죠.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video village를 이제 만드는 게 우선이고, 그게 아무 이상 없이 돌아가야 결국은 감독이 저희가 찍는 거 보면서 directing을 하는 거니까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근데 이게 그냥 뭐 HDMI 선 꽂으면 되잖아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. 왜냐면 카메라가 일단 두 대고, 그거를 이제 실제 선으로 꽂으면 편하기야 하겠지만 거리가 멀 때도 있고, 저희가 이제 카메라를 늘 계속 옮겨 다녀야 되고, 때로는 그 카메라들을 handheld라고 이제 어깨에 이제 딱 걸고 손으로 찍을 때가 있거든요. 막 돌아다니면서 찍어야 되는데 그런 때 이제 선이 있으면 좀 번거롭겠죠, 아무래도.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요즘에 기술이 뭐가 좋아졌냐면 그걸 무선으로 바로 보낼 수가 있어요. 모니터한테 무선으로 바로 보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는 어떤 식으로 이제 세팅을 하냐면 그냥 카메라가 있고 그 카메라에 지금 여러 장비가들이 붙으니까 제가 이제 볼 수 있는, 촬영할 때 볼 수 있는 모니터가 없어요. 그래서 따로 모니터를 하나 더 큰 걸 놔요. 그러니까 붙이는 거죠, 옆에다가. 그럼 옆에 이제 모니터가 있고 그 모니터를 카메라 연결한 그 모니터를 그 무선으로 통신하는 장비가 받아서 통신을 해줘요. 그러면은 그 모니터에서 송출한 화면을 그 저희 어시스턴트 카메라 어시스턴트가 보는 화면으로 받아요. 작은 화면으로. 그 화면으로 뭐 하냐면 포커스 맞추는 거예요. 밖에서 포커스를 왜 맞춰야 되냐면 제가 이제 handheld나 뭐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할 때 혼자서 정확하게 포커스를 맞추기가 어렵거든요. 그럼 그럴 때 이제 포커스만 전문적으로 계속 보면서 맞추는 거예요. 그 사람은. 그게 자기 할 일인 거죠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볼 모니터가 한 대가 있어요. 그 영화 촬영 현장 같은 데 보면 이런 다이얼 계속 돌리면서 화면 계속 보고 있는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. 그게 이제 팔로우 포커스 하는 건데, 그 모니터에서 제가 이제 카메라 모니터에서 송신한 그 화면을 받는 거죠. 송신하는 거죠. 그럼 그 화면을 선으로 감독 모니터 연결해 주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모니터가 총 4대인 거죠. 제 카메라 모니터까지. 카메라에 붙어 있는 모니터, 그 옆에 제가 따로 두는 모니터, 어시스턴트가 보는 팔로우 포커스 모니터, 그리고 감독이 보는 모니터, 이렇게 4개가 있는데 이걸 다 연결하고 그 카메라와 감독, 그 video village에 있는 모니터까지는 무선으로 연결하고, 보통 그렇게 하죠. 거기에 이제 몇 개의 모니터가 다 붙을 수도 있는 거죠. 그 송신하는 거를 다 받으면 되니까.
이제 그렇게 이제 구성을 하는데 그게 상당히 생각보다 복잡하고 뭐 선 연결 그리고 뭐 전원 연결, 그게 이상 없이 송수신이 되는지, 그게 그렇게 연결을 했을 때 동선에 불편함은 없는지 뭐 등등등 많은 것들을 이제 현장 그 당일날 하기에는 너무 많은 일이니까 이상 없이 만들기 위해서 미리 이제 오늘 해놓는 거죠. 처음에 저희도 복잡하다고 느꼈어요. 너무 많은 걸 하니까. 근데 또 오늘 다시 하니까 뭐 할만하더라 있는 거였고, 저번에는 10시 다 돼서 막 10시 반 이렇게 해서 끝났는데 오늘은 한 8시 한 40분 정도, 거의 1시간 반 이상 단축시키고 그랬죠. 예. 그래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좀 더, 아이고, 이제 내일은 쉬고 주일날 또 촬영을 갈 텐데, 팀 A 도와주러 가야죠. 또 뭐 해야 될 거 있으면 하고, 그러려면 조금이라도 일찍 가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. 근데 또 일요일 날은 그거라서 <laughs> 그 뭐야, 서머타임이 적용되는 날이라서 1시간 손해보고 가야 되는데, 될지 모르겠어요. 예, 아무튼 해봐야죠. <laughs> 또 이제 저번에 봤던 친구들이 또 한번 봤다고 이것저것 또 말 걸어주고 뭐 그러더라고요. 그게 또 재밌고 그랬습니다. 이번에도 잘 해봐야죠. 점점 날이 풀려가는 토론토였습니다. 여러분, have a good night.